오늘은 몬스터 헌터 와일즈 플레이하시는 분들을 위해 몇 가지 실용적인 팁을 갖고 왔습니다. 아이템 주머니 관리, 동반자 장비 추천, 그리고 사냥에 최적화된 옵션 설정까지 다뤄볼 겁니다. 이 영상은 현재 와일즈를 즐기고 계신 분들께 많이 유용할 거예요. 오늘은 쓸데없는 말보다는 팁과 관련된 영상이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몬스터헌터에서 사냥 전 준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매 사냥마다 그때그때 수동으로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상당히 큰 시간 손실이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미리 체계화 시켜 놓으시면 사냥이 훨씬 더 편리해집니다. 저 같은 경우 아이템 주머니 세팅이 현재 세 가지가 있어요. 기본 사냥 세팅, 하드 사냥 세팅, 그리고 수렵용 세팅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사냥 전 클릭 몇 번으로 준비를 끝내요. 제 기본 세팅을 한번 보죠. slinger탄들의 경우 전 거름탄, 음폭탄, 그리고 섬광탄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거름탄은 목표 몬스터 옆에 필요없는 몬스터가 기웃거리고 있을 때 쫓아내기 위한 용도고요. 음폭탄의 경우 땅속에 burrow하는 몬스터들을 땅 밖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섬광탄은 비행하는 몬스터들을 땅으로 떨어뜨리기 위해 사용을 해요. 이 세 개의 slinger탄들은 앞으로 몬린이 탈출을 위해 꼭 익숙해져야 하는 것들 중 하나예요. 앞으로 단축키를 설정해서 사용을 더 편리하게 만들 건데 slinger 시스템에 익숙해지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형 나무 폭탄이에요. 모든 몬스터 헌터 시리즈에서 몬스터가 잠들면 머리 옆에 폭탄을 내려놓는 것은 일종의 불문율입니다. 초반 몬스터들이야 워낙 잡기 쉬워서 이것을 무시하는 헌터들이 있지만 점점 레벨이 올라가면서 어려운 몬스터들을 상대하게 되면 멀티시 폭탄을 사용하는 헌터들이 대부분이에요. 멀티시 기본 에티켓 중 하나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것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트랩은 마비함정과 구멍함정 하나씩 넣어두시고 포획시 마취가스의 경우 두 개씩 필요하니까 네 개를 갖고 다니시면 되고요. 다음은 hot drink와 콜드 드링크인데 맵 바뀔 때마다 아이템을 꺼내는 것보다 항상 소지하고 있으면 이렇게 마시기가 편해집니다. 그래서 각각 하나씩 넣어두시면 돼요. 나머지는 해독약, 식량, 그리고 회복약입니다. 이렇게 저의 기본 사냥 세팅을 구성해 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팅이 하드 사냥 세팅인데 기본 사냥 세팅에 추가적으로 몇 가지 아이템을 더 포함시켰어요. 이 세팅은 어려운 몬스터를 상대할 때 사용하는데 앞으로 게임 업데이트가 되어서 사인팟 몬스터가 나오거나 아이스본이나 선브레이커와 같은 확장팩이 나오게 되면 자주 쓰게 될 세팅입니다. 제가 추가로 넣은 것은 귀한 옥이고요. 귀한 옥의 경우 전장에서 바로 마을로 이동을 시켜주는 약인데 와일즈에서는 secret 때문에 몬스터로부터 도망가는 것이 편해져서 그 쓰임새가 좀 줄어들었지만 정말 긴박할 때 쓸 수 있는 아이템이라 굉장히 어려운 몬스터 상대할 때 유용합니다. 그리고 힘의 부적, 방어 부적 각각 한 개씩 챙기고 어, 경화약, 귀인약도 챙겨 놓습니다. 나머지는 기본 세팅과 동일해요.
마지막으로 수렵용 세팅에서는 거름탄, 대형 거름탄, 그리고 hot drink와 콜드 드링크만 넣어놓은 세팅입니다. 이 세팅을 맞추신 후에 숏컷 등록에서 아이템들을 등록시키면 사냥이 굉장히 편리해져요. 저 같은 경우 첫 번째 팔레트는 포획과 관련된 것들만 넣었고요. 포획은 사냥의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멀티 시 다른 헌터들에게 인사하는 몇 가지 이모티콘도 함께 넣었습니다. 두 번째 팔레트가 제 메인 사냥 팔레트인데 여기서 숫돌, slinger, 복장, 그리고 회복약 같은 것을 넣어놨어요. 세 번째 팔레트는 폭탄과 기본 hot drink와 콜드 드링크를 단축키로 모아놓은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레트는 탐험 시 이용하는 것들로만 모아놨어요. 숏컷을 등록하면 아이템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편리해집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이 세 개의 팔레트는 꼭 정리해 놓으세요. 게임이 굉장히 편리해지실 겁니다. 몬스터헌터의 경우 고렙과 저렙을 나누는 또 하나의 요소가 캐릭터 외형입니다. 그래서 후반으로 갈수록 몬스터 헌터가 아니라 패션 헌터라 부르기도 해요. 헌터 외형의 경우 플레이어가 크래프팅한 장비 중 아무거나 겉옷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 로우 랭크 방어구들은 옵션에서 제외해요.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전 몬스터 헌터에서도 항상 하이 랭크 방어구 이상만 외형 설정에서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아이루 장비는 솔직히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필요 없는 몬스터 소재로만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어구를 제작해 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아이루는 헌터의 서포터이고 얘한테서 딜을 기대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아이루에게 주는 무기는 데미지가 높은 무기 대신에 몬스터에게 이상현상을 줄 수 있는 장비로 챙겨줍니다. 몬스터에게 줄 수 있는 이상현상은 독, 수면, 그리고 마비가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마비가 가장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루가 몬스터를 타격하다 보면 어느 순간 몬스터가 전기 고문을 당하는데 그동안 반격 걱정 없이 몬스터에게 딜을 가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아이루 전용 무기예요. 마지막으로 변경할 것은 이 게임의 기본 세팅입니다. 제가 기존 몬헌 플레이어라 그런지는 몰라도 이해가 안 되고 이상한 옵션들이 많습니다. 신규 유저들을 위해 바꾼 것 같은데 신규 유저에게도 전 그리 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몇 가지 사항 같이 짚고 넘어갑시다. 첫 번째는 데미지 숫자 표시 여부예요. 사실 몬스터와 전투 시 데미지 숫자를 보여주는 것은 라이즈에서 처음 도입이 되었는데 게임하다 보면 금세 자신이 주는 데미지가 어느 정도인지 체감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끌 경우 좀 더 깔끔한 화면 그리고 기존 몬헌의 향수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무엇보다 숫자 대신 내 앞에 몬스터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줘서 저 같은 경우 끕니다. 어느 정도 게임에 익숙해지시면 한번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해당 페이지 아래에 미니맵 회전 설정이 있는데 전 회전 안함을 쓰고 있습니다. 물론 회전 미니맵의 경우 주변 아이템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은 있는데 동서남북 방향 감각을 완전히 잃게 해서 전 회전 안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여기 위에 필드 맵 회전 설정이 나옵니다. 이것은 전체 지도를 표시해주는 맵인데 전 도무지 회전 맵의 유용성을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고정 안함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체력, 스태미나, 예리도 표시의 경우 최소화가 기본 세팅인데 난잡한 화면을 깔끔하게 보이게 해서 좋긴 합니다. 그래서 전 이것에 익숙해졌는데 또 어떤 플레이어들은 항상 게이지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본인의 입맛대로 바꿔주시면 돼요. 어, 이와 마찬가지로 아래 보시면 에이아이 엔피씨나 멀티시 다른 플레이어들이 몬스터에게 주는 영향도 화면에서 없앨 수 있습니다. 깔끔한 화면을 원하시면 저처럼 끄셔도 됩니다. 세 번째 페이지로 가면 세크리트 자동 산책 설정이 나와요. 어, 세크리트를 타게 되면 가만히 있지 않고 가까이 있는 몬스터에게 데려다 주는데 전 그래서 자동을 수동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크리트 타더라도 그 자리에 있어요. 그리고 이 페이지에서 추천하는 마지막 옵션이 이 무기 공격력 표시 형식입니다. 기본이 계수를 사용하는데 이는 무기의 실제 데미지가 아니라 게임이 추정하는 환산 데미지예요. 일종의 뇌피셜 숫자인데 이것이 무기 업그레이드나 다른 무기와 비교할 때 굉장히 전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냥 무기의 원래 데미지를 볼 수 있도록 계수를 사용하지 않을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컨트롤로 넘어갈게요. 컨트롤에서는 저 같은 경우 자동 납도 설정을 어, 볼게요. 편의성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몬스터하고 거리가 벌려지면 자동적으로 납도하는데 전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동 납도하면 정말 중요한 순간에 몬스터 공격에 대응을 못해 죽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요. 또 무기를 꺼내고 집어넣는 것은 몬헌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모든 헌터들이 익숙해져야 하는 부분이고 더 좋은 헌터가 되기 위한 기본 자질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항상 꺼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페이지에 어, 조준 집중 모드 설정이 나오는데 와일즈의 근접 무기들의 경우 안 그래도 조작 버튼이 여러 가지인데 그때그때마다 집중 모드 키까지 누르면서 공격을 하면 굉장히 컨트롤이 버거워집니다. 그러니까 toggle 형식으로 바꿔서 발도시 한 번만 누르는 걸로 바꾸시면 굉장히 편리해질 거예요. 어, 마지막으로 이 옵션은 피씨에서 패드를 플레이하는 분들을 위한 설정인데 여기서 자신이 쓰는 패드의 아이콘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카메라 세팅으로 가보죠. 카메라 세팅의 경우 카메라 에프오브이를 가장 늘리는 것을 전 선호합니다. 주변 트랩이나 아이템들을 최대한 많이 볼 수 있도록 에프오브이를 늘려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마 대부분의 유저들이 이 세팅을 선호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lock on 옵션이 있는데 lock on은 초보자들 때문에 있는 옵션이지만 전 끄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두 개의 몬스터가 동시에 한 화면에 나타날 수 있어서 헌터가 뒤와 옆을 봐야 할 때도 있고 또 주변 환경 트랩이나 아이템 수집하려고 할 때 lock on이 되어 있으면 화면 전환이 전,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것을 어, 켜고 끄면서 본인에게 맞는 것을 찾으시면 되는데 전 끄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게임어사였습니다. 몬헌 와일즈와 관련된 영상 다음 주에 또 올릴게요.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봅시다.